축하합니다. 이 영상이 떴다면 당신은 행운아입니다. 부엉이는 행운과 재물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죠. 하지만 황금 부엉이는 선택받은 자만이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전설적인 존재입니다. 그 선택받은 사람이 바로 당신일지도 모릅니다. 지혜와 재물을 상징하는 황금 부엉이는 당신에게 큰 축복을 전하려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요즘 재물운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? 더 큰 행운을 원하시나요? 그렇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하고 마음속 깊은 소원을 댓글에 적어보세요. 황금부엉이가 당신의 소원을 들어줄 거예요. 그리고 황금돼지가 매일 당신의 행복과 행운을 기원해 드립니다. 매일 방문하셔서 복과 행운을 받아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여러분의 평온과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. 지금 소원을 빌어보세요. 황금부엉이가 당신의 바람을 이루어줄 겁니다.